곤충 박물관으로 갑시다.
응?
곤충, 곤충 박물관으로 갑시다.
여기 발이나 담그고 가.
이거 안 할래.
안 할래?
어.
내려가면 되지.
내려가지 않을래. 가자.
어디가?
곤충 박물관으로 가자니까.
그래, 가자. 곤충, 어, 곤충박물관으로 가자.
곤충박물관으로 가는 거야, 소리?
여기 싫대.
왜 여기 더- 물 더러워 보여서?
어.
물이 더러워, 여기?
어.
그러면 카페 가서 커피 좀 사서 가자, 소라.
어,
안 돼.
아, 물 안 돼. 소리도 맛있는 거 사줄게.
우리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가자. 내가 계곡을 한 개 파든 가야지. 이게 원, 씨.
엄마. 공룡 어, 청춘다.
곤충박물관 가자고?
네.
권총박물.
나가 공청이 아니. 공청은 아니야. 공청은 재미없어. 공청.
곤충이건 곤충이건 빨리 타. 어,
공청.
타세요, 빨리.
밤이 뜬다.
소라.
왜?
멍청박물관.
공, 공청박물관 싫어. 공, 엄마 말한 거 싫어.
왜 싫어?
공청박물관이라고 해서.
그러면?
공충, 공충박물관.
어? 공, 공충?
궁,
궁.
곤,
충,
충. 소리가 궁충이래.
곤.
궁,
궁.
충,
충.
방,
방.
붕,
어?
붕.
붕.
아, 잘못했네, 할래. 잘못했네, 할래. 공충박물관이었지. 궁, 충,
궁. 충.
방,
방.
물,
물.
관.
방.
아, 예, 잘했어, 잘했어요.
예. 음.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